안녕하세요. 한반도 화물차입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부지런한 북한 청년들의 중고트럭 이야기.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한반도 화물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드릴 차는 1톤 크레인입니다.
예.
예, 근 며칠 동안 계속 1톤 크레인만 지금 매입하고 있는데, 예, 오늘 좀 특별하게 전기 모터로 움직이는 동해 433 크레인이에요.
<laughs> 오, 전기 모터요?
예, 여태까지는 계속 유압 방식으로 이제 pto 쓰는 유압 방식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진짜 전기 모터로 작동된 크레인을 매입해가지고 매입해오자마자 오늘 지금 바로 온 거예요.
예.
지금 세차를 안 하고 와서 지금 전기 모터를 쓰는 크레인이 힘이 약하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진짜 약한지 그거 확인해 보려고 여기 지금 특장업체인데 크레인 지금 이게 막 정비하고 수리하고 하는 특장업체인데 여기 와서 쇳덩어리가 있어서
<laughs>
들어보려고 제가 여기 바로 왔어요. 보시면 요거 500kg, 500kg 1톤입니다.
오,
이거 하나가.
오, 1톤. 예, 예.
그리고 요거 여기 지금 전체 무게가 요 하나가 20kg짜리예요. 요 하나가 20kg짜리예요.
예.
20kg. 예, 요즘 12개가 있거든요. 요게. 그리고 나서 요거까지 하게 되면 대략 약 400kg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예.
요거까지 이제 되는 영상은 간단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 장비 작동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예.
전기 타입이다 보니까 전기 모터로 구동하다 보니까 여기 악셀이 없습니다. 예.
예.
원래 다 여기 스피드가 있거든요. 조절하는 게. 예, 강약을 조절하는 게 있는데 전기 모터 방식은 여기 없어요.
아, 예, 예,
예. 그냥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올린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등대가 올라가고, 내린 버튼 꾹 누르면 내려가고, 이렇게 작동하는 겁니다.
예. 예.
요거는. 예. 2단을 뽑아서, 등대를 2단 뽑아서 1톤을 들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연결됐어요. 이미 장비는 제가 다 작동하는 영상은 다 똑같기 때문에 이미 다 아웃트리거 뭐고 다 빼놨어요, 이미. 네. 자, 요까지 해서 제가 한번 과연 될까요?
<laughs> 기대되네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올려!
오, 들었어, 들었어.
들어버리네?
예.
2톤 가볍게 들어버립니다. 2단에서. 금대가 안 올라갈 줄 알았는데 2단 폭포도 일단 충분히 올라가요. 보이시죠?
예, 예.
<laughs> 이게 스윙을 해서 이제 더 실으면 돼요, 이게.
오.
스윙도 살짝만 해보시면 되는지. 됩니다.
오, <laughs> 예, 예.
그냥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찍으려고, 예, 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다음 영상으로 또 400kg짜리를 한번 3단까지 뽑아가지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해가지고 금대를 3단까지 뽑았어요. 예, 3단까지 뽑아서 이제 400kg짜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서 드는 거예요. 이미 다 연결은 다 해놨어요.
예.
들어볼게요. 쉽게 들어버립니다. 400kg도.
<laughs> 예.
3단에서. 예, 어렵지 않아요. <laughs> 저는 못 들 줄 알았거든요. 들어버리네요, 진짜.
오. 힘이 굉장히 세네요.
예. 들어서 옮긴 영상까지 마저 찍어볼게요. 아, 굉장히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수동 1단까지 있잖아요. 4단까지란 말이에요. 수동 1단 플러스 하게 되면 4단짜리예요, 보면. 4단 다 뽑으면 300kg도 충분히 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와.
금대로 다 빼도 뒤쪽에서 300kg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예. 결과적으로는 PTO 방식이나 전기모터 방식이나 힘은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장비를 좀 작동할 때 조금 느린 편은 좀 있어요.
아, 그러네.
살짝 느린 편인데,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PTO 방식보다는. PTO를 쓰는 유압모터 방식보다는 좀 부드러워요, 장비가. 요까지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저는 뭐 들고 하는 거 한번 알아봤습니다. 솔직히 진짜 긴가민가 했어요. 이게 들 수 있을까.
<laughs> 예.
<laughs> 걱정 반 진짜 했는데 되네요, 진짜. 빠르게 그러면 이번에는 간단히 둘러보고 마무리 짓고 상품화 사진 이제 아마 다시 이제 정비를 해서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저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와보시면 외관 뭐 흠집 거의 없습니다. 세차 안 한 상태인데도 지금 이 정도거든요. 예. 이게 전기 모터입니다.
아, 예.
예.
아, 예.
최대 1.6톤까지 들어버릴 수 있는 전기 강력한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꺼도 전기 모터이기 때문에 배터리, 차량용 배터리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시동을 꺼도 장비는 움직입니다. 그게 장점이에요, 이 차가.
아.
예. 그리고 하부에 보시면 PTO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유압장치가 달려 있어요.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농촌에서 하시는 분들이 농촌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두 가지로 쓸 수 있는 거죠. 전기 모터 방식이기 때문에 전기 모터는 크레인을 사용하고, 농촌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PTO로 요거를 이제 빨리 달고 있으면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새 차예요.
어,
차량은 19년식이고요. 19년식이고 주행거리는 3,000km. 거의 안 탔습니다.
아, 세차네, 완전.
예. 거의 보호 비닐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브라운 시트 단장합니다. 예.
아, 예.
엔진 소리 좋고. 아, 그리고 사륜구동이어서 사륜. 예. 강력한 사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어디든 막 그냥 운행하시면 돼요.
어, 예.
실내 뭐 옵션도 좋고, 예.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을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제 정비를 다시 이제 상품화로 다시 해서 다시 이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